예, 이곳은 백령도의 유명한 사곶 천연 비행장에 와 계십니다. 아, 전 세계에서 어, 천연적으로 이렇게 비행기가 착륙할 정도로 단단한 해안을 갖고 있는 것은 두 군데밖에 없다고 합니다. 이태리의 나폴리 해안하고 바로 이 백령도의 사곶 해안입니다. 이곳 사곶의 해수욕장이 비행기가 착륙할 정도로 이렇게 단단한 것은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한 가지는 뭐냐면 모래가 아주 잔모래로 구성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 지역이 상당히 조류가 셉니다. 파도도 세고요. 그래서 잔모래가 잘 다, 다져졌습니다. 그리고 잔모래와 모래 사이에 빈 공간이 있는데요. 그걸 공극이라 합니다. 이 공극이 아주 작아요. 공간이요. 그래서 그 속에 물이 들어가 있는데 이 물이 주변에 있는 모래를 부착시켜주는 표면 장력이 작용해서 여기가 비행기가 착륙할 정도로 단단한 해안이 된 겁니다.